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망캐로젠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공개된 이중 픽업이 의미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다만 캐릭터 평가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기대하셨다면 죄송합니다. 본 영상은 저의 지극히 주관적인 내용으로 사실과는 아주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시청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인 사견으로 이번 이중 픽업의 의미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게임 내적인 부분이고 또 하나는 게임 외적인 부분입니다. 자, 게임 내적인 부분부터 살펴보죠. 특별 방송을 통해 성우분들께서 이런 말들을 하셨습니다.
이전에 확률 up됐던 한정 캐릭터를 원하시는 새로운 유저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캐릭터 복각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개발팀에서 이런 피드백을 받고 앞으로는 버전 내용에 따라서 한정 캐릭터의 복각을 추진하기로 했다고 해요.
이 말은 즉 앞으로 스토리는 오성이 중복으로 등장하는 스토리가 전개될 수도 있으며 스토리에 부합하는 캐릭터가 이중 픽업될 가능성이 있다. 거기에 현재 미호요는 많은 유저들의 복각 관심을 인지하고 있으며 이중 픽업을 통해 복각의 텀을 줄일 예정이다. 지금 이나즈마가 공개되고 나서 약 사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버전은 이 점 이가 지나고 이 점 삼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버전이 일 점 육에서 이 점 영으로 바로 넘어온 것을 감안한다면 최소 세 개 버전은 지나야 수메르로 넘어갈 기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 점 영 공개 당시 너무 급하게 넘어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었고 일 점 칠부터 일 점 구까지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예측을 하고 있었지만 대본을 쓰는 단계에서 이 점 영이 나온다고 해서 바로 폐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삼 점 영 버전으로 예상하는 수메르가 생각보다 빨리 나올지 이 점 구까지 보내고 나올지는 섣불리 추측하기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일 주년을 기점으로 신규나 복귀 유저가 많이 늘었다고 생각하는데 정확한 통계는 알 수 없지만 만약 미호요에서 복귀 및 신규 유저가 아직 이나즈마로 충분히 넘어오지 않아 앞으로의 스토리를 따라가기 어렵다고 판단했다면 스토리의 진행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 마냥 신규 캐릭터를 내기보다는 복각의 비중을 높이면서 어느 정도 시간을 버는 방향으로 일정을 잡은 게 아닐까 싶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정은 아마도 존재 유무를 확인할 수는 없지만 사견으로는 일 점 칠에서 일 점 구까지 기획됐던 내용들이 대거 포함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임 외적인 면은 어떨까요? 비즈니스적인 측면이긴 한데 일단 이나즈마가 출시하면서 신규 캐릭터는 당연히 이나즈마 지역 출신으로 나오고 있죠. 이게 잘 나왔으면 좋았는데 결국 라이덴 빼고는 다 고만고만한 매출을 기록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많은 분이 오픈 때부터 존버했다고 하는 아야카가 생각만큼 매출을 올리지 못했고 요이미야나 코코미는 게임사 입장에서는 매우 심각한 매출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지금 유저들이 원하는 캐릭터는 기존 캐릭터인 감우, 소, 벤티, 종려, 이번에 나온 호두도 모두 기대했던 캐릭터고 최근으로 보자면 카즈하도 있겠네요. 신규에 대한 기대보다 복각에 대한 기대가 더 높아진 상황에서 존버에 대한 비중도 그만큼 늘어난 게 아닐까 싶은데 게임사 입장에서는 그다지 달가운 상황은 아닐 겁니다.
현재 미호요의 매출 추이를 보자면 호평을 받은 캐릭터가 나오면 매출이 올라가지만 혹평을 받은 캐릭터가 나오면 매출이 떨어지는 상황인데, 이게 생각보다 그 차이가 크고 한번 픽업을 하고 나면 이십 일 이상 지속되다 보니 매출이 들쭉날쭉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건 게임사 입장에서 그다지 좋은 흐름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회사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든 줄이고 싶었을 것입니다. 워낙 글로벌로 벌어들이는 수익이 많다고 하니 경영에는 타격이 크지 않겠지만 음악회 같은 다양한 시도나 더 높은 기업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투자에는 걸림돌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다고 매출을 위해 매번 캐릭터를 오피로 만들어버리면 기존 캐릭터들이 버려지게 되는데, 글로벌 매출이 나쁜 상황도 아니고 자칫 민심에 악영향을 줄 상황까지 생각한다면 이건 미호요가 그리고 싶은 그림은 아니겠지요. 결국 매출의 코어를 담당하는 건 소과금이나 과금 유저일 텐데 이들의 대부분이 기존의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한다면 복각은 그다지 좋은 선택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안식기로 복각 픽업을 넘기는 유저는 차치하고서라도 전용 무기 출시로 매출을 올리거나 돌파를 목적으로 픽업을 진행하는 유저와 거기에 신규 유저로 하여금 평판이 좋았던 캐릭터를 선정해 지갑을 열도록 유도해서 매출 하락을 보완하려는 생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이중 픽업이 의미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생각하는데, 두 명의 캐릭터를 동시 픽업해 기존 유저로 하여금 픽업 선택권을 늘려 안식기로 인한 매출 손실을 최대한 억제하고 신규 유저로부터 존버 시기를 줄여 지갑을 열게 하려는 의도가 있다면 이번 이중 픽업의 매출 여하에 따라 앞으로 이중 픽업 시기는 생각보다 빨라질 수도 늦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미호요의 입장과는 아주 많은 차이가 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